출발대 열립니다. 국산 5등급 1700m 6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하면서 8번 살바도르가 조금 외곽 사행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가장 뒤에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선행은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2번 블루인디와 바깥쪽 4번 히퍼드롬, 6번 원더풀 세치, 여기에 7번 PNS 날라까지 4마리의 선두 접전이 치열하게 펼쳐지면서 2코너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6번 원더풀 세치가 먼저 선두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2번 블루인디가 2위, 바깥쪽으로 4번 히퍼드롬과 7번 PNS 날라가 3, 4위로 따라붙습니다. 5위는 안쪽 1번 벌규 DY, 6위는 3번 금성보스, 7위는 5번 럭키페이머스, 가장 뒤에 8번 살바도르가 뒤쫓고 있습니다. 직전 경주 우승을 차지한 투네 반석의 모계 형제마 살바도르 여전히 가장 바깥쪽 뒤쪽에 달리면서 경주 중반 바깥쪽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선두그룹 옆자리 선입권 자리까지 치고 나왔습니다. 선행은 여전히 6번 원더풀 세치, 바깥쪽 7번 PNS 날라, 안쪽에 2번 블루인디, 이 세 마리의 바깥쪽으로 8번 살바도르가 4위까지 올라옵니다. 5위는 4번 히퍼드롬, 6위는 1번 벌규 DY, 하위권에 3번 금성보스와 5번 럭키페이머스가 따라가면서 이제 3코너 중반 빠져나갔습니다. 4코너 접어들면서 6번 원더풀 세치와 7번 PNS 날라, 바깥쪽 8번 살바도르, 이렇게 세 마리의 격차가 좁혀지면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한가운데 7번 PNS 날라, 안쪽에 6번 원더풀 세치, 바깥쪽으로는 8번 살바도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살바도르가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 살바도르 선두에 안쪽 7번 PNS 날라가 2위 자리 지켜내고 있습니다. 살바도르 종반 독주를 펼치면서 격차 크게 벌려가고 있습니다. 살바도르 단독 선두, 단독 2위 지키는 PNS 날라, 8번 살바도르와 7번 PNS 날라 3위권 접전이 펼쳐지면서 바깥쪽 3번 금성보스가 근소하게 앞섭니다.